네, 안녕하세요. 모니카 하성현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소개 영상 촬영하려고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저 옆에 있는데요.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사 시리즈 그랑쿠페를 겨냥해서 기아자동차에서 야심차게 출시가 된 차량이기도 합니다. 바로 기아자동차 스팅어 차량인데요. 해당 차량 정확한 정보 한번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볼게요. 스팅어 삼 점 삼 지티 이륜 차량이고요. 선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단순 교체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십칠 년 유월에 최초 등록되었고요. 현재 키로수 팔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아주 좋은 추천 요소가 가득한 매물이기도 하죠. 해당 차량의 가격은 이천구백만 원, 이천구백만 원입니다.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이 가격대로 가능하시니까요. 해당 매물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어서 차량에 대한 외부랑 내부 이어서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Nowhere to be found, but I keep looking for it. Out of my sight, but I keep looking for it.
네, 이어서 스팅어 차량 일 열에 앉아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딱 들어오게 되면 바로 빨강색의 향연입니다. 레드 색상의 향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, 일단 시트부터 문틀 레드 시트 색상이 들어간 차량이기도 하고요. 또한 전차주분께서 해당 차량을 굉장히 아끼신 마음에 빨간색 ambient light까지도 설치를 해놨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건 물론이고요. 내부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시인성 좋은 계기판은 물론이고요. 디스플레이 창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상태 자랑하고 있죠. 그외에 around view나 헤드업 디스플레이, 메모리 시트, 선루프 등 빵빵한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스팅어 이 열에 앉아서 촬영하고 있는데요. 일단 스팅어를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 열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, 스팅어 이 열 같은 경우는 시트 자체가 좀 낮다 보니까 머리, 헤드룸 자체는 좀 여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키가 백칠십팔인데 여유가 좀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막 불편하다 이런 거는 느낄 수 없을 것 같고요. 또 이제 legroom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Legroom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한 아반떼 에이디 정도? 하지만 아반떼 에이디보다 시트 상태가 좋기 때문에 장거리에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어서 스팅어 차량 트렁크 공간도 확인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스팅어 이 차량 바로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서 버튼 하나로 이렇게 온오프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음, 스팅어 같은 경우는 트렁크 내부 공간이 확장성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흔히 말하고 있는 아우디 스포트백 차량과 비슷하게 트렁크가 위로 많이 올라가는 것도 좀 비주얼적으로도 공간성으로도 굉장히 추천 요소가 가득한 것 같고요. 스팅어는 패밀리카로는 강력 추천은 아니지만 충분히 패밀리카로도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기아자동차 스팅어 차량 보고 오셨습니다. 굉장히 깔끔한 상품화 상태라는 것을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요. 정보 한번 다시 한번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볼게요. 해당 차량은 기아자동차 스팅어 차량이고요. 삼 점 삼 GT 등급 이 륜 차량입니다. 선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. 단순 교체도 아예 없는 무사고 차량 다시 한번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십칠 년 유월에 최초 출시가 되었고요. 현재 키로수 팔만 이천 킬로수 유지하고 있습니다. 보다 빠르게 문의 주셔서 해당 차량 좋은 가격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금융권은 물론 캐피탈까지도 저금리로 모두 다 운용으로 진행이 가능하시니까요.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오늘 스팅어 차량 안내해드리면서 오늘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